오늘은 많은 부부가 조용히 겪고 계시지만 쉽게 말하지 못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도 배우자와 각방을 쓰고 계신 분이 있으실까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부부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처음엔 코골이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혹은 생활 리듬이 달라서 한쪽은 새벽형 인간, 한쪽은 올빼미. 어떤 부부는 아이 돌보다가 자연스럽게 방이 나뉘었고, 어떤 부부는 몸이 아파서 잠시 떨어졌다가 그대로 굳어졌습니다. 결혼은 처음엔 사랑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랑보다 먼저 부딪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습관의 차이, 체온의 차이, 건강 상태, 수면 패턴, 이 작은 것들이 매일 밤 부딪히면서 관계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오늘은 단순히 잠자리를 나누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벽 너머에서 부부가 겪게 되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말 못할 불안, 다가서지 못하는 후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함께 찾아낸 사랑의 새로운 형태. 일부 각방의 시작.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고 난 뒤 어떤 부부는 처음으로 둘만의 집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시점부터 잠자리는 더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한쪽은 늦게까지 책을 읽고 싶어 하고 다른 한쪽은 일찍 불을 끄고 자고 싶어 합니다. 코골이, 갱년기, 불면, 에어컨 온도와 이불 두께. 작은 차이들이 밤마다 부딪히며 잠자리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러다 결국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요즘 잠을 잘 못 자겠어. 나도 그래. 한동안 따로 자볼까? 그래, 그게 낫겠다. 그 순간 두 사람은 동시에 쓸쓸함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이내 숙면을 찾을 수 있다는 안도감이 그 쓸쓸함을 덮었습니다. 부부는 그저 잠만 따로 자자고 했을 뿐이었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 결정이 부부 관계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되곤 합니다. 2부 첫날 밤.
처음 각방을 쓰는 날, 혼자 누운 침대는 낯설게 넓게 느껴집니다. 벽시계 초침 소리, 벽 너머 코골이가 유난히 크게 다가옵니다. 조용한데 오히려 더 시끄럽게 느껴지는 역설적인 순간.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밤은 오랜만에 푹 잘 수 있었습니다. 별일 아니네. 그냥 잠만 따로 자는 거잖아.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며칠, 몇 달이 흘러갑니다. 그와 동시에 미묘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루의 끝을 함께 정리하던 대화가 사라집니다. 무심히 건네던 손길도 끊어집니다. 부부는 같은 집에 살지만 조금씩 룸메이트처럼 변해갑니다. 3부 심야의 흉통. 어느 새벽 가슴에 돌덩이를 얹은 듯한 통증이 몰려옵니다. 서랍을 열다 약병을 떨어뜨리고 손은 옆방 문 손잡이 앞에서 멈춥니다. 이 문을 열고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그 몇 초의 망설임은 마치 영원을 건너는 것처럼 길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새벽이 지나 통증은 가라앉았지만 마음에는 묵직한 그림자가 남습니다. 정말 아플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오랫동안 부부의 마음속에 남습니다. 4부 갈등과 오해. 시간이 흐르면서 부부는 서로를 더 의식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벽은 점점 두터워집니다. 어느 날 늦게 술기운을 안고 귀가한 남편에게 아내가 화를 냅니다. 당신 방에 가서 자요. 이 시간에 술 마시고 들어와서 건강은 생각 안 해? 남편은 오히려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누군가와 말을 하고 싶었어. 집에서는 도무지 할 말이 없어서 그 말은 또 다른 상처가 됩니다. 같은 지붕 아래 살지만 서로가 가장 먼 존재처럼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5부 주변의 시선. 각방을 쓴다는 사실은 언젠가 가족이나 지인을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딸이 묻습니다. 엄마, 아빠 왜 따로 주무셔? 시누이가 묻습니다. 형이랑 각방 쓰신다면서요. 괜찮으세요?
아무 일 아니라고 대답하지만 은근한 시선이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친구 모임에서도 각방 이야기가 나올까봐 입을 다물게 됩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선택이지만 안으로는 체면과 자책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생겨납니다. 6부 위기와 깨달음. 어느 여름 한 이웃이 갑작스레 배우자를 떠나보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이웃은 말했습니다. 마지막에 손이라도 잡아줄 걸. 어젯밤에도 따로 잤거든요. 그 한마디는 많은 부부의 마음을 흔듭니다. 우리에게도 그날이 오면 어떡하지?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보내는 시간이 갑자기 아깝게 느껴집니다. 또 다른 친구의 조언도 기억에 남습니다. 남편이 수술하고 나서 알았어. 사소한 말다툼이 사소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잠들기 전 사랑해라고 말해. 언제 마지막이 될지 모르니까. 이 깨달음은 각방이라는 형식을 문제 삼기보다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초점을 돌리게 합니다. 7부 변화와 지금. 많은 부부가 작은 변화를 시도합니다. 잠들기 전 30초 잘 자 대신 오늘 고마웠던 일 한 가지 말하기. 아침 첫 안부. 어젯밤 잘 잤어 라는 관심을 먼저 건네기. 저녁 30분 산책, 하루의 소식을 나누는 의무적인 시간 갖기. 몸의 신호 공유. 아픔, 불면은 그날 바로 말하기. 스킨십, 지나가며 어깨를 툭, 손을 3초 잡아주기. 작은 습관이 쌓이면 잊고 있던 관심이 다시 살아납니다. 각방을 쓰더라도 안부와 마음만은 함께 나누는 관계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어떤 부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불은 따로여도 괜찮다. 하지만 안부는 함께해야 한다. 완벽한 부부는 없습니다. 다만 각자의 방식으로 나이 들어가는 사랑을 배우고 있을 뿐입니다.